있잖아, 수아야.
응?
넌 그런 적 있어?
뭐가?
음, 친했던 남사친이 남자로 보일 때?
그런 게 있어?
그니까 예를 들면
예. 들고 있어봐. 내가 항상 말하잖아, 닦아 마시라고.
너가 뭔데?
네 친구요.
뭐야, 그럼 좀 설레긴 하겠는데?
그치, 설레는 게 당연한 거지?
막 플러팅 그런 건가?
아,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야, 비 오네. 아, 너무 습해. 난 이래서 여름이 제일 싫어.
여름도 너 싫어할걸?
죽을래? 아, 나 근데 우산이 없는데. 같이 쓰자고?
아니, 나 후드셔 입잖아. 간다.
야, 그럼 이건 음, 뭐 이 정도?
그럼 지금은 남자라 보인다 이거야?
아니야, 아, 남자로 보인다는 게 아니라 그냥 가끔 심쿵할 때가 있다?
뭐야.
아, 몰라.
그러면 원래부터 sweet했던 거야? 아니면 처음부터 잘해줬던 거야?
그러게. 언제부터 잘해줬더라?
과제?
어, 지금 바쁘니까 말 걸지 마라.
이거 마시면서 해.
마시라고? 아싸. Thank you.
아, 맞다. 닦아 마셔.
야, 너 나 좋아하냐?
어?
아니, 나 좋아하냐고.
내가 널 왜 좋아해?
근데 왜 이럴까?
야, 근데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뭐라고?
농담이야, 농담. 내가 널 좋아할 리가 있겠어?
야, 나도 너 안 좋아하거든? 자세히 보니까 얼굴도 저 정도면 반반하게 생겼고 뭐 성격도 괜찮은 편이고 보니까 팔뚝도 은근히 <laughs> 섹시하네.
배 안 고파?
어,
출출하지. 뭐 먹으러 가자.
좀 출출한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살게.
진짜? 아싸, 민수 찬스.
맘 먹어?
야, 맛있는 거 사준다며.
야, 닭가슴살이 얼마나 맛있는데.
아휴.
이거로 먹어. 진짜 못 간다.
야, 나도 잘 깔 수 있거든.
먹이나. 잠깐만. 어, 여보세요?
야, 뭐하냐?
나 지금 학교지. 왜?
너 여자친구 없지?
없지?
그럼 너 소개받을래?
소개?
아니, 나 동아리에서 알게 된 애 있는데 너 인스타 보더니 진짜 마음에 든대. 바로 소개해달라던데?
아, 내가 지금 연애에 관심 있어야지.
뭐 연애 생각이 없어? 너 나중에 진짜 후회하지 마라. 나 말했다.
뭔 후회야, 끊어.
뭐야, 누구야?
친구.
왜, 소개팅 해준대?
소개는 맞긴 한데 딱히 관심이 없어.
응? 왜? 여자가 별로야?
아니, 그냥 모르겠다.
우리 민수 인기 많네. 소개팅도 들어오고.
인기가 많아요. 인기 없어, 너.
그래?
근데 너는 딱히 관심 있는 사람 없어?
나? 음, 지금은 딱히 없어.
관심 있는 사람이 없다.
아니, 내가 너무 눈이 높은가 봐.
눈이 높은 게 아니라 그 네가 생각하는 기준 되게 높은 사람들 있지. 널 안 좋아하는 거야.
죽을래? 죽을래? 아, 야, 죽을래?
추워?
음, 여름인데 밤 되니까 좀 쌀쌀하네.
이거 입어.
됐어, 괜찮아.
여름 감기 걸리면 독해.
Thank you.
왜?
너 원래 이렇게 남들한테 잘해줘?
아니. 내가 남들한테 잘해줄 이유가 뭐가 있어?
근데 너 요즘 진짜 이상한 거 알아?
내가 뭐가 이상한데?
아니, 예전엔 남자로도 안 보였는데.
지금은?
글쎄, 모르겠다.
뭘 모르겠다는 거야?
아니, 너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싶어서.
난 너한테 항상 이랬던 것 같은데. 싫어?
아니, 싫다는 건 아니고.
그럼 좋아?
어? 어.